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래 앞니 어, 이제 그 임플란트 식립, 그러니까 임플란트 식립하고 바로 어, 임시 치아까지 해드린 그런 케이스가 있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산 나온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네, 어, 뭐 바로 설명드릴게요. 아래 이제 그 저희가 시술하는 그러니까 수술 영상, 임플란트 수술 영상이 있는데 어떤 어, 모습으로 진료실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분은 아래 앞니, 그러니까 삼십이 번 치아가 발치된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임플란트로 수복하시기로 하셨는데요. 어, 문제는 그 옆에 있는 치아들까지 지금 잇몸병 치주 질환이 심하게 진행돼서 잇몸뼈가 반절 이상 소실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약간씩 동요도가 있었습니다. 어, 제 생각 같아서는 좋지 않은 치아들을 이제 모두 발치하고 여기 임플란트 두 개랑 두 개나 세 개 정도 식립하고 이제 고정성 보철물이 들어가면 좋긴 한데, 또 환자분들 생각은 그게 아니니까 나머지 치아를 발치할 생각이 전혀 없으시기 때문에 어, 이 치아, 어, 상실된 사십이 번 치아 단일 치아 하나에만 임플란트를 저희가 시술을, 어, 진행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 그러니까, 어, 옆에 있는 치아들의 잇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어, 주기적으로 염증이 생기는데 그 염증에 의해서 임플란트 주위에 치조골이 소실될 수 있다. 이제 임플란트는 자연 구조물이 아니라 인공 구조물이기 때문에 그런 염증에 더 취약할 수 있다는 그런 문제점을 설명드렸고, 환자분도 어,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하시고 저희가 케이스를 진행했습니다. 아, 크게 뭐 이런 경우 뭐 크게 진행, 뭐 지장은 없는데, 그래도, 어, 시술하는 입장에서는, 어, 치료하는 입장에서는 케이스가, 어, 깔끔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어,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야 장기적으로, 어, 문제가 없고, 어, 어떻게 보면 에이에스, 에이에스라고 해야 되나요? 표현이 그럴 수 있는데, 그런 유지 관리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좀, 어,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깔끔하게 진행하는 게 좋은데, 또 환자분들 마음 그게 아니니까, 어, 저희가 타협점을 찾아서 환자분들 의사를 최대한 존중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식립했고요. 임플란트를 식립 후에 이제 임시 치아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임시 치아까지 abutment까지 올려서 임시 치아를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아래 앞니 같은 게 중요한 게 앞니이기 때문에 에, 바로 그 임시 치아, 임시 수복물을 해줘야 됩니다. 어, 따라서 어, 임플란트가 뼈에 충분한 고정력을 얻도록 저희가 초기 고정력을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아래 앞니가 뼈가 물론 단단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들어야 하는 그런 사이즈보다 작게 해서 임플란트를 좀 인위적으로 빡빡하게 초기 고정력을 좀 이제 세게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초기 고정력이 셀 경우 위에 바로 이제 임시치아를 하더라도 임플란트의 골유착에는 어, 영향을 크게 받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요. 이분도 어, 임플란트를 진행하실 때 약간 작은 사이즈인 작은 사이즈 드릴만, 그러니까 초기 드릴 한 단계, 한두 단계의 드릴만 진행하고 몇 단계는 건너뛴 다음에 작은 구멍에 어, 정상적인 사이즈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길이나 그리고 방향 모두 양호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어, 쓰시는데 어, 문제가 없으실 것으로 저희가 판단이 됩니다. 네, 음, 이제 그 아래 시술한 영상, 임플란트 어, 수술 영상에 덧붙여서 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아래 앞니 임플란트가 진행되고 임시치아를 만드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